자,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. 외국환 거래 신고 없이 미국 호텔 카지노 운영진으로부터 미화 백만 달러 상당의 칩, 카지노 칩을 대여받아서 신고 의무를 위반한 경우 칩 대금 상당액을 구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 추징할 수 있느냐라고 문제되었습니다. 외국환 거래법은 유죄를 받았고요. 다만 이 칩 대금 상당액을 추징할 수 있느냐, 이 칩이 몰수 추징의 대상이 되느냐가 문제가 되었습니다. 쟁점, 외화 차용 행위로 인하여 취득한 카지노 칩을 외국환 거래법상의 몰수 추징의 대상이 되는 대외 지급수단으로 볼 수 있느냐? 결론, 볼 수 없다. 추징 못한다라는 것이죠. 외국환 거래법상의 대외 지급수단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대외 거래에서 채권 채무 결제를 위한 지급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사용이 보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인데, 피고인이 취득한 칩에는 미화로 표시된 금액과 호텔 로고가 기재되어 있을 뿐 지급받을 수 있는 내용이 표시된 문구는 전혀 기재되어 있지 않으므로 이는 단순히 칩에 표시된 금액 상당을 카지노에서 보관하고 있다는 증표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아 이 사건 칩은 외국환 거래법상의 몰수 추징의 대상이 되는 대외 지급수단으로 볼 수 없다고 판단해 추징을 선고하지 않은 원심을 수긍한 사례입니다. 그 외국환 거래법은 위반죄가 됐지만 그 범행으로 취득한 카지노 칩 상당액은 추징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취지입니다. 자, 간단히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